소안도는 전남 완도군에 있는 섬입니다. 2천여 명이 살고 있으며 주변에 보길도와 청산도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항일운동의 성지로 1년 내내 태극기가 펄럭이는 곳입니다. 이 섬에서 일어났던 항일운동은 소안 항일운동 기념탑과 기념관에서 그 의미를 되새겨볼 수 있답니다. 아래 내용은 섬 탐험가이자 한국의 섬이라는 책을 출간한 이재현 씨가 맹선리의 빤스고개의 추억이란 제목으로 광주일보에 기고한 글입니다. 이 기사를 통해서 예산이 나와 길이 났고 표지석도 생겼다고 합니다.
완도 소안도의 빤스고개는 맹선리와 진산리를 잇는 옛길인데 1980년대 초반 소안도 우회도로가 건설되기 전까지 주민들이 즐겨 이용하던 고갯길이다. 두 마을 사람들과 서부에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고개를 넘어야 객선도 타고 학교도 간다. 맹선리 사람들이 이 고개를 넘는 것은 농토가 워낙 부족하여 진산리 뜰에 가서 농사를 지었기 때문이다. 이 고개는 약 2.4km의 거리이며 높이는 고작 200m에 불과하지만 사연이 많다. 배가 무진장 고프던 가난한 시절 사람이 그냥 올라가도 힘든 고갯길을 지게에 물건을 지고 이고 다니면서 식구들을 먹여 살려야 했던 조상들의 땀과 눈물이 깃든 추억의 고개이다. 문제는 항상 가을이었다. 벼를 지게에 지고 머리에 이고 이 고개 정상에 올려놓고 다시 맹선리 마을로 내리는 일이었다. 얼마나 땀을 흘리면서 더운지 빤스만 입고 지게질을 했으니 이 고개가 빤스 고개가 됐다. 어느 주민은 가을만 돌아오면 수확한 나락을 지게에 지고 여자들은 머리에 이고 빤스 고개를 넘는데 한꺼번에 집에까지 오는 것이 아니라 고개 정상에 다 올려놓은 후 다음날 다시 집까지 내린다 하였다. 진산리 논에서 빤스고개 정상까지 6번 정도 오가면 하루가 가버렸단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빤스고개 정상으로 옮긴 나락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잠을 잤다고 한다. 봄철에는 거름을 지게에 지고 소를 몰고서 고갯길을 넘어 다녔다. 너무 편리함에 젖어 사는 우리 후손들에게 이 빤스고개를 재현해서 빈 지게라도 지고 올라가 보게 했으면 한다. 이 빤스고개 지게 문화체험을 통해 선조의 근면과 끈기를 경험하는 기회가 됐으면 한다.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은 자식들을 심혈을 기울여 학교에 보냈습니다. 그들의 사랑과 정성 덕분에 지금의 우리는 이렇게 안온한 삶을 구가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이렇듯 소안도의 빤스고개에는 우리 조상들의 삶이 묻어 있습니다.